일본 규슈에 있는 활화산인 아소산이 어제 분화했습니다.
일본 규슈에 있는 활화산인 아소산이
거대한 검은 재구름이 상공 이천 미터까지 치솟았다고 하는데요.
내비에 손이 비치는데?
Kumamoto 바닷가 시골에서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오전에 활화산인 아소산을 올라가 볼 계획입니다. 시골의 아침 공기가 너무도 상쾌하고 좋네요.
아, 야, 이 이동거리가 이거 너무 시간이 걸린다.
어, 이동거리가 시간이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계산하면 별게 아닌데 <laughs> 이건 뭐 얘네들 길이 현찮으니까
음, 우리나라식으로 계산하니까 이거 뭐,
답이 안 나와요. 한적한 시골길.
한 시간에 국도로는 약 삼십에서 사십 킬로미터 정도 운행이 가능하다고 계획을 세우세요.
저거. 요새 또 아침 저녁 왔네.
줄 서서 학교 가네.
얘네들은 참 그런 게 있어. 버스 정거장에서도 다 줄 서고.
이 고속도로 인터체인지로 들어가는 거야, 지금?
일반 전용. 우리 일반 뽑는 거 없지. 모르지. 이거 아, 동전 넣어야 된다.
어, 여기서는 얘, 얘네들은 좀 다르잖아.
이 차선이라도 넓잖아.
참고로 일본의 고속도로비는 전 세계에서 가장 비쌉니다.
속도가 나오니까 시속 백이 킬로미터. 아, 일반 여기도 있네. 제일 왼쪽으로 널널하게 가자.
카드 넣.
일본 국도는 도로 사정이 안 좋다 보니 아침엔 막히는 구간이 많네요.
아소산은 이제 뭐 따로 갈 테고.
어, 버스는 없었어. 우리나라는 관광버스가 몇 대 지나갔을 텐데. <laughs> 여기는 삼십육 킬로미터밖에 못 다니니까.
도로는 좁지만 일본 국도는 풍경이 참으로 예쁩니다.
그래요.
아소산은 세계 최대의 칼데라를 가지고 있는 활화산입니다.
지형이 특이하다.
예, 저거 사리탑이에요, 사리탑.
우리의 첫 번째 목적지는 센스이쿄 협곡입니다.
이런 길은 정말 오토, 오토바이 타고 다녀야지.
어,
포기나지.
어우, 길이. 와, 이 체디까지 오는구나, 그래도. 저게 태국식이에요, 저거. 동남아, 동남아 불교, 소승불교.
뭐를 사는 그게?
동남아 소승불교들은 저기 사리탑이에요. 저 안에 부처님 사리를 모시고, 예. 쭉 펜으로 찍어 아주. 이런 지형은 대한민국에 없지.
저 앞에 이전 케이블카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대신 지금 이곳은 꽃밭으로 더 유명해졌습니다.
독해가지고.
그 분화구 가까운 데는 살지를 못하더라.
안내원도 있네. 주차 안내원.
다만 이곳에서 철쭉을 볼 수 있는 시기는 오월에서 유월까지입니다.
근데 이렇게 비는 게 더 이쁘다. 그지? 응, 그렇게 모여서.
미나야, 미나래. 이거 왜 이렇게 안 찍어줘?
안 찍어줘?
그 뜨거운 용암이 흘러내려서 예쁜 계곡도 만들어 놓았고요.
지금 딱 표현이 됐어요. 예술이네요. 계속 찍고 있어.
산, 우리말로 삼나무,
찍고 있어 지금.
인사말은 삼.
어, 삼나무. 옛날엔 쇠배가 없었잖아.
이걸 손으로
이걸로 전부 배를 매길고,
어이 똥 싸고 똥 싸는데 막 방금 방금 앞에서 똥 싼 거 봤어.
지금 우리가 저, 저 바, 바다 쪽으로 가는 거야?
어, 반대쪽으로. 야, 저 자전거 타고 올라가려면 죽었다. 저기 자전거 타고 올라가려면 죽었다. <laughs> 거의 체력이. 왼쪽에 저기 여자애. 아, 좋다. 소들 저런 거 찍어야지.
비슷한 데가 있어.
한라산은 가보지 얼마 안 해가지고 옛날에 촬영한다고 잠깐 가가지고
목장이 있, 분명히.
잠깐 여기서 쉬었다 가겠습니다. 이거 사진 찍어야 돼요. 여기 소하고 목장.
저 중간 부분이 마그마가 빠져나가고 푹 꺼진 부분입니다.
어, 똥파리.
이제 백록담이야 이러면서 이제 한 장 찍는 거지 여기서.
아, 진짜 비슷하게 생기긴 했다.
차를 세울 때가 아이, 마땅치 않다. 저 밑에 휴게소로 가자. 가까이 가서 저거 다 보는 거야.
이제 본격적으로 나카다케 정상으로 올라가 봅니다.
어떤 딱지 화구.
아니요, 괜찮아요.
돈 받는다.
뭐 차비 받는 모양이지 여기는.
이건 주차비 받아요.
노약자나 호흡기 환자는 주의하시고 그리고 마스크는 필수입니다.
자꾸 줄여. 그래 벌써 보따리가 줄지. 자꾸 뱃속에다 저장해.
이거 다 찍어.
요금소 돈, 돈 받는 데도 따로 있다.
이곳은 주차요금을 받는 곳이고요. 승용차는 천엔입니다.
입장료?
아이, 없었더라.
저 위에 가까이 가면 이제 앰뷸런스 저기 대기하고 있네.
어딨어?
저 위에, 저 왼쪽에.
어, 그러네.
어. <clears throat>
이렇게 그럴 땐 좋네.
그럴 땐 좋은 건가 왜? 근데 이게 막 어지럽거나 막 증상이 오면 유황이
어우, 많이도 왔다, 차가.
차 저 위에 댈 수 있나?
그러니까 마, 맛을 맛을 몰라 그러니까.
아, 마누라를 줘야지. 나 참말로.
이곳 나카다케는 현재 아소산의 봉우리들 중에서 가장 왕성하게 활동을 하는, 그리고 해발 높이는 천오백육 미터입니다. 지금 현재도 펄펄 끓고 있는 분화구를 보니 경이롭습니다.
아,
차를 타고 내려가는 길도 또 다른 풍광을 선사합니다.
폭발했다 그러면 몸이 들려가고 내려가는데 진짜 힘들어.
저기 걸어 올라가는 사람도 있는 것 같은데.
있겠지.
예.
그 길이 다 있네.
<laughs>
저 봐, 봐라 올라간다.
하얗게 해줬어.
올라갔다 벌써 내려오는 것 같은데.
예.
그것도 금간 건가? 사람들이 그걸 다녀서 길이 난 건가?
금, 금이 간 거지.
금간 것 같아.
어, 그럼.
그렇게 우리는 하산해서 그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활화산 이야기는 계속 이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